안녕하세요, 서정환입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 스윙 연습을 하시고 그 스윙을 가지고 레슨볼을 쳐보고 또 그 레슨볼로 연습했던 것들을 랠리나 시합에 가지고 갔을 때 순차적으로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순차적으로 점점 이상해지는 현상을 누구나 느껴보셨을 겁니다. 스윙 연습할 때 나름대로 스윙이 괜찮은 것 같은데 그걸 가지고 레슨볼로 갔을 때 또 스윙 연습 때 나왔던 것만큼 나오는 것 같지는 않고 랠리나 시합에 가면 더 이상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제가 예전에 레슨볼만 치면 안 되고 레슨볼에서 실전적인 훈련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실전에 가까워질수록 안 되는 이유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코어 힘을 100% 사용할 수 있는 자세를 만들지 못해서일 수도 있고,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전 훈련이 안 되어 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 자신감이 없어서일 수도 있고, 스윙의 문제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그 많은 문제점 중에 스윙의 흐트러짐에 대한 대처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우선 테니스를 칠 때 스윙이 좋아야 된다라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래서 스윙 연습도 많이 하는 건데, 지도자 입장에서 스윙 연습에서 레슨볼, 레슨볼에서 실전으로 넘어갈 때마다 순차적으로 스윙이 흐트러지는 경우를 99.9%라고 느낍니다. 왜냐면 가면 갈수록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점점 많아져서 그렇죠. 예를 들어서 스윙 연습 때는 상대방이라는 존재도 없고 상대로부터 날라오는 볼도 없고 라켓에 맞춰야 될 볼도 없기 때문에 내가 100%의 집중을 스윙에다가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윙 연습 때는 보통 스윙이 이쁘게 나옵니다. 그런데 레슨볼을 치게 되면 이제 내가 맞춰야 될 볼도 생기고 그 볼을 적당한 코스에 집어 넣으려고 노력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스윙의 집중도가 50%로 확 감소가 돼버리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실전 시합에서는 상대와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대에게 보내야 될 코스가 더 뚜렷해지고 거기에 추가해서 상대방의 움직임까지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스윙에 대한 집중이 점점 떨어지는 거고, 스윙에 대한 집중이 떨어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볼이 안 나오게 되는 악순환의 반복인 겁니다. 보통 레슨볼은 이제 좀 잘 치게 됐는데 시합만 들어가면 여전히 이상해지는 분들 중에 스윙 연습만큼 스윙이 나오는 분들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이거예요. 스윙은 어딘가 조금이라도 찌그러지게 되면 그 찌그러진 만큼 볼은 안 나오게 됩니다. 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스윙이 잘 나오는 것 같아도 지도자 입장에서 봤을 때 어딘가 살짝 스윙이 찌그러져 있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렇게 스윙이 한 라인을 타고 쭉 이쁘게 와야 되는데 어딘가 끝에 살짝 굴곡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굴곡이 심하게 나오는 분들도 제가 많이 봤습니다. 지도자 시점으로 예를 들어서 레슨을 하고 있는데 레슨자의 스윙이 좀 이상하면 스윙을 정확하게 하세요 라고 보통 일반적인 표현을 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과거 레슨 초기 때 스윙을 정확하게 하세요 라는 표현을 하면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잘 와닿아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이런저런 표현 정말 많이 해봤거든요. 최종적으로 스윙에 대한 반응이 가장 잘 나왔던 표현이 스윙 라인을 이쁘게 하세요 입니다. 제 개인적인 신조 중 하나인데 누군가를 가르치는 직업은 여러 가지 다양한 표현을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윙에 있어서도 어쨌든 최종 목적지는 스윙이 잘 돼야 되는 건데 이 스윙을 잘하기 위한 과정으로 모든 사람에게 같은 표현으로 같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없다라는 것이 제 경험이고 결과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마다 달랐지만 스윙 라인을 이쁘게 지키세요 라는 표현이 가장 확률적으로 많은 분들이 수용을 했던 표현 방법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시간부터는 스윙 연습을 하던 레슨볼을 치던 실전 랠리를 하던 실전 시합을 하시던 어느 때던 간에 무슨 일이 있어도 스윙 라인을 이쁘게 지키면서 임해보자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은 여러분들의 본능을 깨보셔야 될 타이밍입니다. 본능이라는 게 뭔가요? 지금 내 스윙이 좋아야 되는 것보다 안전하게 상대 전위에게 걸리지 않고 에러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코스에 볼을 집어넣어야 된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본능이 자꾸 날 괴롭힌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셔야 될 것은 상대 전위에게 걸리지 않고 에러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코스에 공을 집어넣으려면 스윙이 좋아야 됩니다. 이걸 바꿔 말하면 시합 때 스윙에 100% 집중을 할 수 있게 되면 저런 시합에 대한 좋은 요소들이 자동적으로 따라온다는 거죠. 최소한 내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스윙 라인을 이쁘게 지킬 수 있을 때까지는 이렇게 스윙에 집중을 많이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스윙이 잘 나올 수 있을 정도가 되면 그때 시합에 대한 요소들에 조금 더 집중을 많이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레슨 때나 시합 때 무슨 일이 있어도 스윙 라인을 이쁘게 지키면서 스윙이 조금이라도 찌그러지지 않게 노력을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